안녕하십니까. 어, 요즘 우리는 정치판 전체를 어지럽히는 미꾸라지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 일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은 성남 에프씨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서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불려가 하루 종일 조사를 받았습니다. 십이 일에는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정부를 전방향으로 무차별 공격하는데 제정신 나간 사람같이 독이 잔뜩 올라 보였습니다. 뉴스를 보던 사람들은 무슨 신년 기자회견이 신상 변명 회견같이 자기 감정에 치우쳐 국정 전반을 저토록 헐뜯기만 하느냐. 독이 잔뜩 올라서 하는 말들이 마치 소금 뿌린 미꾸라지 뛰듯 펄펄 뛰며 몸부림치는 것 같다고 해서 웃었습니다. 이재명이 한 말을 요약하면은 어려운 경제 상황에 안보 참사까지 더해지면서 코리아 리스크가 전반, 전면화되고 있다. 민생 경제가 끝을 알 수 없는 시련의 터널로 접어들었다. 안보 무능을 감추기 위한 대통령의 위험천만한 말폭탄으로 국민 불안과 시장 혼란만 증폭됐다. 정부는 말로는 협치를 내세우면서 권력기관을 동원한 야당 파괴, 정적 죽이기에 골몰했다. 일방적이고 폭력적인 국정을 정상화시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노동, 연금, 교육 삼 대 개혁과 관련해서는 검찰의 영장 집행처럼 우격다짐으로 밀어붙이다가는 거센 저항만 일으키게 될 것이다. 국민 통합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 나는 이미 여러 차례 대통령과의 회담을 제안했다. 그 제안은 아직도 유효하다. 일반 통행식 국정을 중단하고 실종된 정치 복원에 협력해 달라고도 했습니다. 이재명, 당신에게 물어봅시다. 어려운 경제 상황은 문재인이 주도한 탈원전 정책과 소득주도 성장, 정부 통계 조작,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엉터리 부동산 정책, 여러 가지 형태의 기업, 기업 압박 등 아닙니까?
그것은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정책 왜곡에 의한 반국가적, 반국민적 배신 행위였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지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과 원망을 사게 된 것은 그 여파가 앞으로 얼마나 오래 작용할 것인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큰 상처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씻을 수 없는 잘못들 가운데 상당 부분은 이재명이 성남시장 등 지방자치단체장으로 있을 때 저지른 직권남용과 교묘한 탈법, 비리 등도 역사의 기록으로 남겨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재명 당신 스스로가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공익 환수 사업이라며 큰소리 땅땅 치며 자랑했지만 알고 보니 대장동, 백현동 사건 등은 일반 국민들이 놀라 자빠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큰 돈과 결부된 단군 이래 최대의 비리 특혜 사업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십 일 당신이 검찰에 불려가 조사를 받은 성남 에프씨 후원금 사건과 관련해 민주당 사람들이 집단으로 몰려다니며 야당 탄압이라고 난리를 치고 압력을, 압력을 넣고 아우성들입니다. 밝혀진 바로는 성남 연고기업 몇 곳에서 수십억 원씩 후원금을 냈다는 것이 백팔십억 원이 넘는다니 납득이 되겠습니까? 이재명 당신은 용도 변경을 조건으로 광고비를 받은 것은 성남, 성남 시민의 이익이기 때문에 뇌물이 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용도 변경을 조건으로 광고비를 받았다면 꼼짝없이 제삼자 뇌물수수죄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무혐의였던 것을 검찰이 또 다시 들고 나왔다고 하지만은 친문재인 검사로 불리던 이들이 수사가 확대되는 것을 가로막았던 여러 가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왜 정당한 수사를 가로막았었느냐 하는 그 과정 자체를 수사해야 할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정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제삼자 뇌물죄 혐의를 받고 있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향해 법꾸라지 한 마리가 대한민국 정치 전체를 흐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 비상대책위원장은 십이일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재명 대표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미르케이 스포츠재단 설립과 관련해서 시장의 직권을 이용해 관내 업체에 수천만 원이라도 밝히겠다면 그날로 구속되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이 대표의 미르케이 스포츠재단과 성남에프씨의 의혹이 무엇이 다릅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느냐고 물었습니다. 이 대표는 민주당 의원들을 병풍처, 병풍처럼 둘러놓고 검찰 포토라인에 서서 민주투사 행세를 했습니다. 그러나 검찰 조사실에 들어가서는 법망을 빠져나가기 위한 법 미꾸라지로 행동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는 미리 준비한 진술서를 제출하고 검사의 신문에 진술서로 갈음하거나 또는 의견을 묻지 말라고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네이버 관계자가 정진상 당시 성남시 정책비서관을 접촉해서 정리한 문건을 제시하자 이 대표는 처음 본다, 몰랐다는 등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이 대표는 측근이라면 정진상 정도는 돼야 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했다지만 검찰 추궁으로 궁지에 몰리자 최근 측근마저 도마뱀 꼬리 자르듯 손절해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는 성남시장 때 성남에프씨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성남시에 민원이 있는 관내 기업을 찾아가 여섯 개 기업으로부터 후원금 약 백팔십이억 원을 받고 특혜를 줬습니다. 두산건설이 오십억 원을 후원금으로 내자 병원 부지가 상업용지로 변경됐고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육백칠십 퍼센트로 이 점 칠 배나 뛰었다며 딱 떨어지는 제삼자 뇌물죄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당신은 신년 기자회견이라는 이름으로 신상문제 변명회견까지 해가면서 소금 뿌린 미꾸라지 뛰듯 펄펄 뛰며 몸부림쳐봤자 요리조리 법망을 피해보려고 할 때는 법 미꾸라지, 흔히 말하는 삼류 법꾸라지에 지나지 않는 소인배일 뿐이라는 얘기가 시중에 쫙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차례 대통령과 회담을 제안했는데 안 받아주고 있다고 야당 말살 책동을 펴며 폭력적인 국정을 일삼고 있다고요? 그건 당신의 턱도 없는 욕심에 불과한 당신 생각일 뿐입니다. 시중 여론은 저런 친구들은 왜 빨리 잡아넣지 않고 마음대로 짓거리게 놔두게 하느냐 하고 사법당국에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마 열 배, 백 배는 더 많을 겁니다.
당내 일부에서는 개인 문제를 당으로 끌어들여서 패를 가르고 당내 분열을 일으키며 당이 산산조각이 나게 생겼다는 불만이 노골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당신은 그릇에 비해 너무 큰 것을 탐내다가 깨빡치는 바람에 모든 걸 다 잃게 된 거 아닙니까? 참 안 됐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